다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 시월 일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사백이십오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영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병이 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고린도후서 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앎이라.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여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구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은 위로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하며 그의 마음이 너희 불의로 말미암아 안식함을 얻었느니라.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그가 너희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과 떨림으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기뻤으니.
함께 읽습니다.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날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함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우리 가운데요, 근심이 없이 살아간다. 네. 이런 분 사람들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크고 작은 근심을 가지고 또 걱정을 하며 살아가지요. 근데 이런 근심의 대부분을 보게 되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고 내가 바라는 대로 돼야 되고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것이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고 바라지지 않고 되지지 않기 때문에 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근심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요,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따라서 바라는 대로 살아가지 아니하니까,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내가 바라는 대로 살고자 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자 하기 때문에 드는 근심, 그런 욕심이 근심을 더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요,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세상 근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살고 싶은데 그게 되지 않기 때문에 오는 근심이라는 것입니다. 어, 이거에 반하는 근심이 있는데요. 오늘 바울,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바울은 앞전에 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냈습니다. 이 편지로 말미암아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마음이 아팠을지도 모른다는 이 생각에 그가 근심을 했죠. 걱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런 걱정이 기쁨으로 바뀌었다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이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편지를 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이 이 바울의 편지에 기록된 바울이 질책을 하고 또 권면을 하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하신 것으로 보고 그들 스스로를 돌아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버렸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참된 경건을 회복하기 위해서 근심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근심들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십일 절에 나타나지 않습니까? 네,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그렇게 나옵니다. 어, 얼마나 분하게 하며 두렵게 하며 사모하게 하며 열심 있게 하며 벌하게 하였는가, 이런 등등의 근심들을 그들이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바울은 이런 근심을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근심이라고 말합니다. 이 근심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할 때 일어나는 근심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 우리 안에 성령께서 계시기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나오는 근심들과 연결이 됩니다.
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으로 연결된다는 것이죠. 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는 근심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근심이 있어야만이 우리 안에 잘못된 것을 알게 되고, 아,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는지, 하나님 앞에서 어떤 것이 내게 부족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돌이킬 수 있는 것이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뜻대로 돌이킬 수 있는 것입니다. 죄 가운데 있으면 회개를 하는 것이고요. 잘못된 길에 들어섰으면 다시 방향 설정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으로 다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심리학자들은요, 사람이 자기의 가치관에 어긋나게 생각하거나 행동할 때 느끼는 불편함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생각에 이것이 있고 어떤 가치관이나 어떤 법에 의해서 살아가야 되는데 이것에 생각하는 것과 이것에 행동할 때 어긋나게 행동하고 생각할 때 불편함이 있는 이걸 뭐라고 말하냐면 죄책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죄책감은요, 좋은 것일 수도 있고 나쁜 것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으로 인도하는 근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데서 오는 그런 근심을 좋은 죄책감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근심, 이런 죄책감은 우리를 돌이키게 한다는 것이죠. 우리를 회개할 수 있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이 나쁜 죄책감은 자기를 학대하게 만듭니다. 스스로 파괴하게 만드는 것이죠. 아, 나는 이 죄를 지었어. 야, 나는 역시 안 되나 봐. 나는 역시 부족한 사람이야. 나는 죄인이야. 하나님은 나를 더 이상 용서하지 않으실 거야. 등등 이런 자책을 한다는 것이죠. 자신을 정죄하며 자아의 상처를 받게 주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나쁜 죄책감, 이런 근심의 끝을 뭐라고 말하냐면 결국 사망에 이른다 말씀하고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이 근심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하면 삶의 변화가 온다는 것입니다. 의에 대해 간절하고 자신의 잘못에 고백하고 죄에 대해 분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고 진정한 걱정과 근심이 무엇인지 발견하게 된다는 것이죠. 거룩과 정직에 대한 갈망과 열정을 나 스스로를 채찍질하게 하고 나 스스로를 돌이키게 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목적은요, 오직 하나였습니다. 그들이 바울을, 그들의 사도직에 대해서 비방하고 또 <coughs> 비판하는 이런 사람들을 색출해내서 이런 사람들을 이 공동체 내에서 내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그 다시 한번 그 고린도 교회의 입지를 구축하고 또 사람들이 다시 한번 자기들에게 자기에게 집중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목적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이죠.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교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것, 그들의 믿음이 온전해지는 것, 그것 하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에서 이 디도가 돌아왔습니다. 즉 다시 어제 말씀 속에서 그가 바울이 마게도냐로 가려고 했던 것들, 그것은 디도를 만나기 위함 아니었습니까? 이제 디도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디도가 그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 그 바울의 편지를 받고 그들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또 어떻게 근심하고 있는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그들의 변화에 대해서 바울에게 전하자 이 바울이 그 이야기를 듣고 기뻤다는 것이죠. 디도는 고린도 교회가 다시 회복되었고 그들이 다시 하나님에 대한 열정과 갈망을 한다라고 전하고 전했습니다. 디도는 좀 두려웠던 것 같아요. 처음에 바울이 편지를 보내서 디도에게 편을 보냈을 때 디도가 그렇잖아요. 어린 나이였잖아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바울의 편지를 갖고 갔을 때 그 안에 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이 디도를 기쁨으로 환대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의 그 권면에 순종을 하고자 했습니다. 그들의 순종은 바울을 기쁘게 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디도를 고린도 교회에 보내면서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이지. 야, 그 사람들은 정말 좋은 사람들이야. 믿음이 출중한 사람들이야. 라고 칭찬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막상 칭찬을 했는데 디도가 가서 그들의 모습을 보고 그들의 삶을 보고 그들을 대, 디도 자신을 대하는 태도가 정말 온전치 못하고 정말 순종을 바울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않고 디도를 업신여겼다고 한다면 그 디도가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야, 바울이 칭찬한 거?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어, 이거 이 사람들이 그렇게 칭찬할 만한 사람들이 아닌데? 라고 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디도를 공손하게 맞았습니다. 디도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들을 공손하게 맞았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복음 앞에 있어서 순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복음에 대한 자세는 순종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근심이었던 거예요, 바울에게 있어서. 하지만 그들이 디도를 대하는 이 모습 속에서 또 바울의 권면에 대해서 순종하고 또 디도를 대하는 순수한 모습 속에서 그가 기쁨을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거룩을 열망하는 그런 근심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문제에 근심하며 괴로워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들이 간절히 회복되기를, 그들이 잘못된 부분들이 돌이켜지, 돌이켜지기를 간절히 바랬기 때문에 하는 걱정했, 걱정과 근심이었습니다. 바울의 이런 근심과 걱정은요, 고린도 교회가 바로 세워지는 동력이 되었죠. 세상의 근심은 망하게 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근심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요, 세상의 근심으로 머리가 복잡하고 혼란하고 걱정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한 근심, 거룩한 근심, 우리가 우리 가족이 또 우리의 공동체가 회복되기를 바라고 정말 아버지의 마음으로 공동체를 사랑하고 우리의 가족을 사랑하고 또 우리의 가족이 하나님의 나라와 같이 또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와 같이 바르게 세워져 가는 그런 근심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근심, 그 거룩한 근심으로 오늘도 기도하고 오늘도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을 살아갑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삶에 있어서 반복되는 일상에서 반복되는 일을 함으로 아무런 생각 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새 날이며 오늘도 새 일을 행하실 그 주님을 기대하고 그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살면서 걱정과 근심이 참 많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살아가는 일들, 오늘도 무엇을 먹을지, 무엇을 마실지, 어디로 가야 할지 등등의 많은 고민들과 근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세상에 근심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함에도 그렇지 못한 것에 대한 걱정과 근심이 있게 하여 주시고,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을 찬양하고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의 열심을 섬기고 봉사하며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지에 대한 근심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근심은 결국 사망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우리에게 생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생명을 품고 머금고 나아가는 복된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자로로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사단의 악한 마귀 권세 능히 이겨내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오늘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세상의 걱정과 근심을 주 안에서 내려놓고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거룩한 근심으로 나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게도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코로나 문제로 힘들어하는 우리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 나라가 안정이 되고 더 이상 많은 이들이 불안과 두려워하지 않도록, 또 우리 육신의 연약함을 어, 연약함으로 고생하는 우리 교우들을 위해서, 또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